현재 기업 가치가
22조. 한국이 아시아에서는 첫 번째로
그는 뭐 지분을 안 가져간다면서.
슈퍼 공룡이 되는 느낌을 받네요. 위워크 랩스를 집중 분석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위워크 여의도 역점의 랩스 매니저와 핀테크 스타트업인 뉴지스탁의 대표를 맡고 있는 문경록입니다. 위워크는 그냥 일반 공유 오피스와는 달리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 크리에이터들의 집합소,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굉장히 빨리 성장을 하는 거를 보고 아, 우리가 아예 본격적으로 스타트업 생태계를 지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해서 시작을 한 게 위워크 랩스고요.
그래서 뭘 해주는데
한 달에 40만 원 공간만 주는 게 아니라 incubating, accelerating 해외 지사들을 사용해서 해외 진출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, 커뮤니티까지도 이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.
지분을 안 가져간다라는 게 사실 흔한 상황은 아니잖아요.
보통 2, 3천만 원 투자하고 5, 6% 정도를 가져가시는데 그러면 조금이라도 매출이 나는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지분이에요. 한 책상당 40만 원 정도의 비용만 받으면서 accelerating은 제공을 한다.
정말
어디에 입주하시겠어요? <laughs>
고민이 됩니다. <laughs>